과거는 미래를
노틸러스가 나서스 상대로 라인을 이렇게 밀어준다고? 너무 thank you인데? 먹는 척 하면서, 먹는 척 하면서 안 먹고 라인 당길게요. 그러면 나는 갱당할, 갱당할 위험도 없고,
영겁의 시간.
이거 위더 걸어놓으면 왠지 역관광강 한번 나올 것 같은데. 라인을 이렇게 밀어줘? 진짜로? 고맙게? 봐봐, 이게 딜 이게 다야, 이제. 이게 초반 딜 이게 답니다. 그리고 중후반 가도 딜 이게 다요. 이런 씨, 한 대 맞아라. 피업 좀, thank you. 정복자 터트리고 때릴걸. 아.
멸망할 운명이었.
아, 왜 이렇게 못 먹냐, 오늘. 아, 전판에 너무 잘 돼서 그런, 이게, 평타가 빨라, 빨랑, 빠른, 빨라, 빨랑? 왜, 왜, 왜? 저만 아니잖아. 왜 자꾸, 왜, 왜 그렇게 해? 어?
내 인내심을 시험하려 들지.
어! 어! 미니한테 쳐맞아 뒤질 뻔했네. 나 체력이 없다. 야, 얘 없다. 빠져, 빠져, 빠져. 아, 이거 아닌데. 아이씨. 미쳐버리겠다. 한 대 맞으면? 아, 잠깐만. 아이, 왜 이렇게, 왜 이렇게 말렸냐? 뭐하는데? 앙! 너무 대충 했나? 너무 대충 했나?
수백 년
딜 육십오에 뒤졌다고? 너무 대충 한 거 같네, 이때까지. 뭐하냐? 뭐해? 뭐해? 그거 없잖아. 왜, 왜, 왜? 왜?
여정이다.
내가 지금 방금 Q minion한테 때렸지. 세상에. 그 뭐죠? 빠져요. 그거 내려갔죠, 완전히? 정복자, 빵, 위더, 빵, 점멸 있죠? 잡았죠? 정확하게. 안 때리니까 씨발 내가 못 때리는 줄 아나봐. 얘들이 진짜로.
심판의 시간이다.
아무리 개라지만 너무 무시하는 거 아닌가? 씨, 아무리 개라지만 너무 개무시하는 거 아니야? 대놓고 무시하는 거 아니야?
아예 어디 갔다, 가갑? 와, 가갑의 닌탑이면 빡센데.
어울린다.
대게야, 일단 라인 밀고 뒤로 와봐봐. 내가 널 때려볼게, 한번. 일단 그리고 한번 맞아봐봐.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자. 무빙을 좀 신경 쓰면서 때려보겠습니다. 와봐봐, 와봐봐. 이리 와봐, 이리 와봐, 이리 와봐. 한 대만 맞아보자. 한 대, 한 대, 한 대.
영겁의 시간이
정복자 준비를 하고.
시간에 지나가는군.
Deny? 아, deny가 안 되네, 이거. 라인이 너무. 걸고, 펼치고, 때려요! 또 때려!
인간
오케이. 누구 오냐? 위더, 궁, 빵! 때리고, 아, 이거 점멸 없어서 잘하면 이거. 빵! 빵! 오케이. 잡았죠? 이게 도끼가 길어! 궁 쓰면은 덩치 커져서 도끼 더 길어져요. 거짓말 아니에요, 진짜로.
망할 운명
거짓말 같죠? 사실 저도 잘 몰라요. 근데 한 번씩 도끼가 이 비약적인 사거리를 자랑할 때가 있더라고. 점멸을 썼는데도 도끼가 따라간다든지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요. 이게 거의 쇼미더머니 도끼? 철거를,
내 인내는
철거를 왜 들었는지 모르겠는데, 이 또 들고 왔네? 원래 뼈방이랑 소생을 들고 와야 되는데. 내, 내가 말해서 구라같다. <laughs> 진짜, 진짜 팩트라 뭐라 할 말이 없다. 내가 페이커였어도 구라 같았을까? 진짜 서럽다.
보고 있었다.
내가, 내가 진짜, 어, 막눈님이나 이런 사람이었어도 내가 말하는 게 구라 같을까? 진짜, 이 서러움 어떻게 표출할 방법이 없다. 어! 어, 블루 먹어야겠다. 블루 갑자기 개 먹고 싶다. 파파파파파파라마. 저거 막으러 와야지. 야, 이 새끼야. 야, 임마. 야, 임마. 블루 내가 먹으러 왔는데, 임마.
포탑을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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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임마. 야, 임마. 에이씨. 야, 임마. 슬로우, 빵. 빵. 갈리오 잡았죠? 갈리오 잡았죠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피읍! 아이기! 아, 포탑 너무 많이 맞았다. 포탑을 너무 많이 맞았네. 아, 쓰고. 거기 몇 명이냐?
그릇된 약속.
얘기를 해봐. 거기 몇 명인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포탑에 과연 얼마나 들어갈까, 이게? 이 초, 일 초, 일, 이, 삼, 뽕! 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저요? 겁나 잘 컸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너무 잘 컸지. 너무 잘 커서 문제지. 이 라인이면 억제까지 다 밉니다.
제압되었습니다.
쟤네들 지금 한타에 눈 팔려 있을 때 막으러 오냐 누가? 누구 집에 온 사람? 없지? 건방진 새끼들. 날 두고 지금 니들이 건방진 새끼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뭐하냐 얘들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미안하다. 미안하다. 내가 너무 셌지? 어? 아유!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직 씨씨기에 너무 약하다. 이 니다. 지금 열두 시 이십 분이니까 깔끔하게 십 분 안에 끝내가지고 내가 갈게. 내가 갈게. 니들은 못 오게만 좀 막아라. 못 오게만 좀 해봐.
귀찮은 존재 무덤으로 보내.
아, 못 오게만 해봐. 꼴밤? 핵꼴밤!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이구, 이거, 이거, 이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이구, 어이구, 이거, 이거?
적을 처치.
원딜이 두 방!
전장의 지배자.
어이구, 이걸, 이걸, 어이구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원딜 두 방이네? 깔끔하네. 스택이 부족하다. 한 방에 끝낼 수 있을 때까지 스택을 쌓을게요. 애초에 우리가 페이커란 존재를 모를걸? 저 정도 실력이면 애초에 우리가 페이커란 존재를 모르지.
제압되었습니다.
흔들리지 말아요. 가엔나 키리비.
씨발 다 덤벼라 이 새끼들.
평화가 함께하시길. 집중하세요.
괜찮아 괜찮아, 딜 안 들어와. 야, 나 피흡 좀 하자 이 친구들.
흔들리지 말아요.
뭐 뭐니 뭐니 해도 역시
평화가 함께하시길. 가엔나 키리비.
뚝배기빵 이 새끼야. 뚝베기빵.
집중하세요.
피, 와, 피흡 봐라 지금 지렸다 지금. 날아오면 죽는다. 같이 죽는다. 와라 이 새끼야.
흔들리지 말아요.
이게 왜 이렇게 늦게 깔리냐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내가 너무 단단하지 않냐, 친구들? 단단하고 딜 잘 나오고? 킬 좀 내가 먹으면 안 될까? 야, 이 친구들아. 아니, 뭐 하는 건, 아니. 아니, 뭐 하는 건 내가 다 하고, 그 킬을 왜, 데스윙 레이더.
적의 억제기를 파괴.
아니, 왜 하는 건 내가 다 하고, 킬을 왜 니들이 잡수냐? 어이구, 야, 씨, 내 뒤에 숨어 있으라니까, 똑바로. 얘들도 근데 진짜 대단하다. 뒤진다? 형이 궁이 또 떴어요. 형이 궁이 또 떴어. 미안하다. 아, 미안하다, 야. 아, 미안하다, 야. 아유, 야, 미안하다, 야. 아유, 미안하다. 내가 생각보다 많이 단단하지. 아유, 미안하다. 아유, 이게 내가 또 희망을 또, 아유, 이거 희망을 또 개 불살라 버렸네, 이거. 아유, 미안하다. 얘들아, 너무 미안하다. 아유. 가자, 불쌍하다.
사 엘라 사 티리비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도망갈 수 있을 것 같잖아, 맞지? 스턴 걸려봐봐. 그냥 뚝배기 다 깨버리게 되나.
흔들리지 마라. 라스리안 온리.
아이고, 미안하네. 아이고, 너무 미안하네, 이거. 아이고, <laughs> 이거 너무 미안하네. 아이고, 이거 이렇게 싸워도 되나 싶을 정도로 싸워가지고 너무 미안하네. 봐봐, 내 요새 피지컬이 많이 늘었잖아요. 이거 뭐 딱히 누굴 줘도 상관없는데 이거 그냥 수고하셨습니다.
필록세라 님 추천 감사합니다.
으악! 내일 승급 확실하게 하겠습니다. 이건 딜게임이지. 딜량 꼬라지들 봐. 진짜 역겹다. 다 고만고만하네. 딜량 뭔데? 아이구야, 이 세상에 딜량 진, 이거 일 안 할 수가 없다 이거. 괜히 미안하네 애들한테. 괜히 질게 많은 애들을 이 지금 내가 괜히 불러들여가지고 이 또 아이고.